B사감과 러브레터 현진건. C여학교에서 교원 겸 기숙사 사감 노릇을 하는 B여사라면 딱장대요, 독신주의자요, 찰진 야속꾼으로 유명하다. 40에 가까운 노처녀인 그는 주근깨 투성이 얼굴이 처녀다운 맛이란 약에 쓸려도 찾을 수 없을 뿐인가. 시들고 거칠고 마르고 누렇게 뜬 품이 곰팡수술 굴비를 생각나게 한다. 여러 겹 주름이 잡힌 헐렁 벗겨진 이마라든지 숱이 적어서 법대로 쪽지거나 틀어 올리지를 못하고 엉성하게 그냥 벗겨넘긴 머리꼬리가 뒤통수에 염소똥만하게 붙은 것이라든지 벌써 늙어가는 자취를 감출 길이 없었다. 뾰족한 입을 앙 다물고 돋보기 너머로 쌀쌀한 눈이 들일 때엔 기숙생들이 오싹하고 몸서리를 치리만큼 그는 엄격하고 매서웠다. 이 비여사가 즐겁을 하다시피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은 소위 러브레터였다. 여학교 기숙사라면 의뢰의 그런 편지가 많이 오는 것이지만 학교로도 유명하고 또 아름다운 여학생이 많은 탓인지 모르되 하루에도 몇 장씩 죽느니 사느니 하는 사랑타령이 날아 들어왔었다. 기숙사에게 오는 사신은 일일이 검토하는 터이니까 그따위 편지도 물론 비여사의 손에 떨어진다. 달착지근한 사연을 보는 쪽쪽 그는 더 알 수 없이 흥분되어서 얼굴이 붉으락 푸르락 편지 든 손이 발발 떨리도록 성을 낸다. 아무 까닭 없이 그런 편지를 받은 학생이야말로 곧 제면이었다. 하학기가 무섭게 그 학생은 사감실로 불려간다. 분에 못 견디겠다는 사람 모양으로 새끈새끈 방안을 왔다 갔다 하던 그는 들어오는 학생을 잡아먹을 듯이 놀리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코가 맞닿을 만큼 바싹 다가들어서서 딱 마주선다. 웬 영문인지 알지 못하면서 선생의 기색을 살피고 겁부터 집어먹은 학생은 한동안 어쩔 줄 모르다가 간신히 목이 마는 소리로 저를 부르셨어요? 하고 묻는다. 그래, 불렀다. 왜?
팍 무는 뜻이 한마디 하고 나서 매우 못마땅한 것처럼 고이 우당퉁탕 당겨서 철썩 주저앉다가 학생이 그저 서 있는 것을 보면 장승이냐? 왜 앉지를 못해? 하고 또 소리를 빽 지르는 법이었다. 스승과 제자는 조그마한 책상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마주 앉는다. 아픈 뒤에도 네 재상을 네가 알지? 하는 것처럼 아무 말 없이 눈살을 쏘기만 하다가 한참 만에야 그 편지를 끄집어내어 학생의 코앞에 동댕이 치며 이건 누구한테 오는 거냐? 하고 문초를 시작한다. 앞장에 제 이름이 쓰여 있는지라 저한테 온 것이야요? 하고 대답 안 할 수 없다. 그러면 발신이 누구인 것을 재차 묻는다. 그런 편지의 항용으로 발신인의 설명이 똑똑지 않기 때문에 주저주저 하다가 자세히 알 수 없다고 내 매일 양이면 너한테 오는 것을 네가 모른단 말이냐? 하고 불호령을 내린 뒤에 또 사연을 읽어보라 하여 무심한 학생이 나즉나즉 하면 꿀같은 구절을 입술에 올리면 비여사의 역정은 더욱 심해져서 어느 놈의 소인 것을 기이 알려 한다. 실 보도 문도 못한 남성의 한 노릇이요. 자기에게는 아무 죄도 없는 것을 변명하여도 곧이 듣지를 않는다. 바른대로 아뢰어야 망정이지 그렇지 않으면 퇴학을 시킨다는 둥, 제 이름도 모르는 여자에게 편지할 리가 만무하다는 등, 필연 행실이 부정한 일이 있으리라는 등, 하마틀에 어디서 한번 만나기라도 하였을 때나 어째서 남자가 접촉을 하게 되었다는 둥, 자칫 잘못하면 학교에서 주최할 음악회나 바자회에서 혹 보았는지 모른다고 졸리다 못해 주워 신길 것 같으면 사내에 보는 눈이 어떻드냐, 표정이 어떻드냐, 무슨 말을 건네드냐, 미주알 고주알 캐고 파며 어르고 볶아서 넉넉히 10년 감수는 시킨다. 2시간이 넘도록 문초를 한 끝에는 사내란 믿지 못할 것, 우리 여성을 잡아먹으려는 마귀인 것, 연애가 자유니 신성이냐 하는 것도 모두 악마가 지어낸 소리인 것을 입에 침이 없이 열에 뛰어서 한참 설법을 하다가 닦지도 않은 방바닥에 그대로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린다. 눈에 눈물까지 글썽이면서 말끝마다 하느님 아버지를 찾아서 악마의 유혹에 떨어지려는 어린 양을 구해달라고 뒤삼고 곰삼는 법이었다. 그리고 둘째로 그의 싫어하는 것은 기숙생을 남자가 면회하러 오는 일이었다. 무슨 핑계를 하든지 기어이 못 보게 하고 만다. 친부모, 친동기간이라도 규칙이 어떠니 상학 중이니 무슨 핑계를 하든지 따돌려 보내기가 일수다. 이로 말미암아 학생이 동맹 휴학을 하였고 교장의 설류까지 들었건만 그래도 그 버릇은 고치지어 들지 않았다. B사감이 감독하는 그 기숙사인 금년 가을 들어서 괴상한 일이 생겼다. 느니보다 발칵되었다는 것이 마땅할지는 모르리라. 왜 그러고 하면 그 괴상한 일이 언제 시작된 것은 기신밖에 모르니까. 그것은 다른 일이 아니라 밤이 깊어서 새로 한 겸이 되어 모든 기숙사생이 달고 고한 잠에 떨어졌을 때 난데없는 깔깔대는 웃음과 쏙싹쏙싹 말낯이 뛰어 흐르는 일이었다. 하룻밤이 아니고 이틀밤이 아닌 다음에야 그런 소리가 장기 밝은 기숙사의 귀에 들리기가 하였지만 잠결이라 뒷동산에 구르는 마른 잎의 노래로나 달빛에 날개를 번뜩이며 울고 가는 기러기의 소리로나 흘러들었다. 그렇지 않으면 도깨비 장난이나 아닌가 하여 무시무시한 종을 뚫어서 동무를 깨웠다가 좀처럼 동물은 깨지 않고 세상경이 너무나 어림없고 어이없음을 깨달으며 밤소리 멀리 들린다고 하고 이웃집에서 이야기를 하거나 또 딴 방에 자는 제 동무들이 잠꼬대로만 여겨서 스스로 안심하고 그대로 자버리기도 하였다. 그러나 이 수수께끼가 풀릴 때는 왔다. 아예 공교롭게 한 방에 자던 학생 셋이 한꺼번에 잠을 깨었다. 첫째 처녀가 소변을 보러 일어났다가 그 소리를 듣고 둘째 처녀와 셋째 처녀를 깨우고 만 것이다. 저 소리를 들어보아요. 아니, 밤중에 저게 무슨 소리야? 하고 첫째 처녀가 호들거려진 눈에 무서워하는 빛을 띄었다. 어젯밤에 나도 저 소리를 들었었어. 도깨비가 났단 말인가? 하고 둘째 처녀도 잠 오는 눈을 비비며 수상해한다. 그중에 제일 나이 많을 뿐더러 많았자 18밖에 되지 않았지만 장난 잘 치고 짓궂은 것 잘하는 유명한 셋째 처녀는 동보 말을 못 믿겠다는 듯이 이윽고 귀를 기울이다가 나는 수상한걸? 나는 언젠가 한번 들어본 법도 하구먼. 무얼 자만이 오는 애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지. 이때 그 괴상한 소리는 땡땡을 웃었다. 세 처녀는 귀를 소스라쳤다. 적적한 밤 가운데 다른 파등 없이 공기는 그 수상한 말마디를 곁에서나 나는 듯이 또렷또렷이 전해주었다. 오, 태훈씨, 그러면 자기 좋을까요? 간드러진 여자의 목소리였다. 경수씨가 좋으시다면 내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하하하, 오직 경숙씨에게 바친 나의 타는 듯한 가슴을 이제야 아셨습니까? 정열에 띈 사내의 목청이 분명하였다. 한동안 침묵. 이제 그만 놓아요. 키스가 너무 길어요. 행여 남이 보면 어떡해요? 아양 떠는 여자 말씨. 길수록 더욱 좋지 않아요? 나는 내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 키스를 하여도 길다고 못하겠습니다. 그래도 짧은 것은 한하겠습니다. 사내의 피를 뿜는 듯한 이 말 끝은 계집애의 자지러진 웃음으로 묻혀버렸다. 그것은 묻지 않아도 사랑에 겨운 남녀의 허물어진 수작이다. 가끔 지독한 이 기숙사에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세 처녀는 얼굴을 마주보았다. 그들의 얼굴은 놀랍고 무서운 빛이 없지 않았을 때 점점 호기심에 번쩍이기 시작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한결같이 로맨틱한 생각이 떠올랐다. 이 안에 있는 여자 애인을 보려고 학교 근처를 뒤돌고 곰돌던 사내 애인이 타는 듯한 가슴을 걷잡다 못해 밤이 익숙하기를 기다려 땅을 뛰어넘었는지 모르리라. 모든 불이 다 꺼지고 오직 밝은 달빛이 은가루처럼 서리인 창문이 소리 없이 열리며 여자 애인이 흰 수건을 흔들어 사내 애인을 부르는지 모르리라. 활동사진에 보는 것처럼 기나긴 필육을 내려와서 하나는 위에서 당기고 하나는 밑에서 매달려 디룽디룽 하면서 올라가는 전경이 있었는지 모르리라. 그래서 두 애인은 만나가지고 저와 같이 사랑의 속삭임에 잦아졌는지 모르리라. 꿈결 같은 감정이 안개 모양으로 눈부시게 세 처녀의 몸과 마음을 휩싸돌았다. 그들의 뺨은 후끈후끈 달았다. 괴상한 소리는 또 일어났다. 난 싫어요. 당신 같은 사내는 난 싫어요. 이번에는 매몰스럽게 내어대는 모양. 나의 천사, 나의 하늘, 나의 여왕, 나의 목숨, 나의 사랑, 나를 살려주어요. 나를 구해주어요. 사내의 애를 졸리는 간청. 우리 구경 가볼까? 짓궂은 셋째 처녀는 몸을 일으키며 이런 제의를 하였다. 다른 처녀들도 그 말에 찬성한다는 뜻이 따라 있으되 의한 공구와 호기심이 뒤섞인 얼굴로 서로 교환하면서 얼마쯤 망설이다가 마침내 가만히 문을 열고 나왔다. 쌀벌레 같은 그들의 발가락은 가장 조심성 많은 소리나는 곳을 향해서 곰실곰실 기어간다. 컴컴한 복도에 자다가 일어난 세 처녀의 흰 모양은 그림자처럼 소리 없이 움직였다. 소리나는 방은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다. 창고는 나무로 깎아 세운 듯이 주춤 걸음을 멈춘 만큼 그들은 놀랬었다. 그런 소리의 출처야 말로 자기네 방에서 몇 걸음 안 되는 사감실일 줄이야. 그렇듯이 사내라면 못 먹어 하고 침이라도 배아를 뜻한 비여사의 방일 줄이야. 그 방 안에 여전히 사내의 비발발괄하는 푸념이 되풀이하고 있다. 나의 전서, 나의 하늘, 나의 여왕, 나의 목숨, 나의 사랑, 나의 애인. 말려 죽일 테요. 나의 가슴은 뜯어 죽이실 테요. 내 생명을 맡으신 당신의 입술로. 셋째 처녀는 대담스럽게 그 방문을 빨끔히 열었다. 그 틈으로 여섯 눈이 방안을 향해 쏘았다. 이 진짜 개요한 광경이나 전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는데 침대 위에는 기숙생에게 온 소위 러브레터의 봉투가 너저분하게 흩어졌고 그 알맹이는 여기저기 두서없이 펼쳐진 가운데 비여사 혼자 아무도 없이 저 혼자 일어나 앉았다. 누구를 끌어당길 듯이 두 팔을 벌리고 안경을 벗은 근시안으로 가득 찬 곳을 노려보며 그 굴비쪽 같은 얼굴을 말할 수 없이 애원하는 표정을 짓고는 키스를 기다리는 듯같이 입을 쫑긋이 내민 채 사내의 목청을 내어가면서 아까 말을 중얼거린다. 그러다가 그 넋두리가 끝날 겨를도 없이 급작스러운 앵 돌아서는 신용을 하며 누구를 뿌리치듯이 연애 손짓을 하며 이번에는 톡톡 쏘는 계집애의 음성을 들어 난 싫어요. 당신 같은 사내는 난 싫어요. 하다가 재물이 자지러지게 웃는다. 그러더니 문득 편지 한 장을 기숙생에게 온 러브레터의 하나를 집어들어 얼굴을 문지르며 정 말씀이야요. 나를 그렇게 사랑하세요? 당신의 목숨같이 나를 사랑하세요? 나를, 이 나를! 하고 몸을 추스르는 듯 그 음성은 분명 울음의 가락을 띄었다. 에그머니, 저게 웬일이야? 첫째 처녀가 쏘곤거렸다. 아마 미쳤나봐. 밤중에 혼자 일어나서 왜 저러곤 있을구? 둘째 처녀가 맞방아를 친다. 에이구 불쌍해 하고 셋째 처녀는 손으로 고인 때 모르는 눈물을 씻었다.